네, 콜마홀딩스 종목번호 024720입니다. 일단은 저항대 부딪혀서 흘러내린 건 알겠는데 18348, 18348, 18348. 아니 이게 뭐 18348. 네, 맞죠. 네. 그리고 하나 더 잡아드릴게요. 이게 너무 빨리빨리 저게 되니까 좀 그러네. 21369, 21369, 21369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죠. 네, 대응하시고, 예, 이제 코스피가 눌릴 때는 좀 대응을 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예. 코스피가 속도가 좀 빠른 감이 없지 않아 있긴 있어요. 지금 흐름이. 예. 그러니까 그런 흐름에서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대응을 조금 더 눌릴 수도 있다는 전제, 어느 정도 퍼센테이지를 깔고 대응하시는 게 마음이 편하겠죠. 이해되시죠? 상승한다는 마음가짐으로 하면 손절 절대 못하죠. 수익 실현도 절대 못해. 예. 왜? 더 상승할 거니까. 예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지금 눌린다고 얘기를 해드리는 건, 예, 그걸 어느 정도 깔고 있어야지 수익 실현할 때 수익 실현해야 할 자리에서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거죠. 이해되시죠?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